강탱님, 일상적인 걸 남자가 많이 물어보는 경우에 관심 신호라고 생각해도 될까요? 일상톡을 남자 쪽에서 자주 보내는데 아직 진전은 없네요. 일상적인 톡이라 일상적인 게 정확히 어떤 걸 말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. 원래 조심히 다가오는 타입일 수도 있고 괜히 낚시밥 던지는 경우도 많거든요. 요새는 남자도 딱 이런 식으로 어장치는 애들이 꽤 있어요. 그냥 좀 궁금하게만 만들려는 속셈? 뭐 그런 거랑 좀 비슷한데 좀 더 확실히 하려면 이런 포인트들을 짚고 확인해보세요. 가장 확실한 것들로 앞에서부터 좀 나열하자면, 첫째로 내가 일십을 해도 그걸 뚫고 들어오느냐, 이거 진짜 중요해요. 그러니까 내가 기분 나쁘게 톡을 씹는 거 말고 대답하기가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. 아, 여기서 말을 이어가기가 누가 봐도 조금 애매하다, 이건 입장을 바꿔놔도 애매하다, 이럴 때 그때 딱 일십을 해보시면 됩니다. 그럼 남자 쪽에서 그걸 무시하고 다시 연락이 올 거예요. 그게 확인되면 관심 있는 거 구십구 퍼센트입니다. 심지어 안 일십을 해도 다시 연락이 와요. 그러니까 이걸 그냥 아무 때나 하면 상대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으니까 대화를 이어가기 애매할 때 해보면 좋아요. 저만 해도 그렇거든요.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계속 말을 걸게 돼요. 이거 한 번쯤 확인해보면 유용할 겁니다. 두 번째론 물음표를 많이 쓰느냐입니다. 이것도 중요해요. 예를 들어 좀 쓰잘데기 없는 질문이라고 해도 나한테 기어코 기어코 계속 뭘 물어보려고 한다? 거의 호감일 확률이 높아요. 그건 일단 나에 대해 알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의문문으로 많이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. 거기서 뭐 공감대를 찾거나 취미가 맞거나 이런 게 있으면 대화를 길게 끌고 가려고 하는 거죠. 여튼 목적 자체는 대화를 이어가려고 그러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일상적인 걸 많이 얘기하더라도 나에게 질문하는 어투, 물어보는 어투가 많은지를 한번 체크해보세요. 셋째로는 무조건 만나려고 하는 거, 이것도 좀 확실한 포인트죠. 특히 이건 여러 사람이 있는 모임에서 만났을 때나 같이 다니는 무리가 있는데 단둘이 따로 만나려고 아주 노력을 한다면 그냥 백 퍼센트입니다. 근데 뭐 꼭 이런 상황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계속 약속이라도 잡으려고 하고 둘이 만나고 싶어하는 뉘앙스가 보인다면 관심이 있는 거죠. 그냥 관심이 있으면 어떻게든 만나려고 해요. 그게 관계 발전에 아주 큰 영향을 주니까, 그리고 보고 싶으니까. 마지막으로 넷째로는 칭찬 많이 해주는 거, 본인의 매력을 어필하는 거, 이건 뭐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. 이건 둔한 사람이라고 해도 눈치를 챌 수 있으니까 따로 길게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쉽잖아요. 나한테 관심도 없는데 칭찬을 왜 자주 해요? 안 하지. 관심이 없으면 그런 시간이 많이 드는 감정 소모 자체를 안 하려고 해요, 사람은. 그 에너지를 다른 데 써야지. 그 사람도 바빠. 그래서 뭐 요 정도가 다가 아닐까 싶은데, 여튼 제가 말한 것들 네 가지 다 그 사람이 좀 전진한다는 느낌이 있는 것들이거든요. 관심이란 게 호감이란 게 원래 생기면 좀 전진을 하게 돼요. 근데 만약 이게 부족하다? 그럼 좀 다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물론 간혹가다 오히려 남자 쪽에서 되게 성격 자체가 좀 철벽인 경우도 있긴 한데 요런 건 좀 흔한 케이스는 아니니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